지금부터 제구십사 회 어린이날 기념 청주어린이큰잔치 개막을 선언합니다.
우리 어린아이들 행복한 세상, 우리 어린아이들 행복한 청주 만들어 가실 거지요? 예, 다 같이 힘 합쳐서 정말 어린아이들이 행복한 청주 한번 만들어 가십시다. 축하드립니다.
오늘 어린이 여러분들이 꾸는 꿈은 나중에 그 꿈이 이루어지도록 여기 도지사 할아버지, 시장 할아버지, 국회의원 할아버지들이 그 꿈 백 퍼센트 되도록 만들어줄 겁니다. 어린이 여러분, 꿈 많이 꾸세요. 할아버지가 다 만들어줄 겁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.